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칠일 금요일 자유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자유뉴스가 이번 주를 특집으로 편성해 헌법재판관들의 문제점 대해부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그 대미를 장식해 볼까 합니다. 헌재 소장 대행 문형배에 대한 탄핵 청원이 무려 십삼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이러다가 문형배 자기가 먼저 탄핵 당하겠는데요. 관련 내용 시작하겠습니다. 아, 우리 자유애국 시민들이 깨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국회 홈페이지에 보면은요, 동의진행 청원이라고 있습니다. 이것은 청원인이 청원의 취지와 내용을 써서 올린 뒤에 여기에 대한 동의 수가 오만 명을 넘게 되면은 관련 상임위원회로 넘어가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 오만 명이라는 숫자가 좀 작아 보이죠? 하지만 절대 작지 않습니다. 화면을 한번 보실까요? 자, 이 동의 진행 청원은 지난달 삼십일일 국회 홈페이지에 올라왔습니다. 물론 그때 첫날만 해도 많은 분들이 몰랐는데 하루 이틀이 지나면서 자유애국 시민들이 알게 되고 거기에 대한 동의수가 이일 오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바로 다음 날이죠. 지난 삼일 관련 상임위인 법사위로 회복이 됐습니다. 자, 이 캡처본은 어, 저희가 오늘 오후 두 시 십오 분경에 한 건데요. 지금은 더 넘어설 수가 있음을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아마 제가 잠깐 지금 들어오기 전에 확인했는데 칠백 명 정도가 더 올라왔더라고요. 자, 내용을 보겠습니다. 어, 청원인은 이모 씨고요. 취지는 국민의 소리를 귀담아 듣지 않고 멋대로 해석하거나 법을 개정해 판사 임의대로 재판을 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동의 수는 십삼만 삼천삼십일 명입니다. 자, 내용은 문형배 재판 과정이 다소 편향적임을 전 국민이 느끼는 바와 같다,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얼마나 우리 애국 시민들이 답답했으면 했으면 이렇게 국회에 청원까지 넣을 생각을 했겠습니까? 저만 그런 게 아니고 우리 국민들 모두가 다 같은 생각을 하고 계셨던 겁니다. 그만큼 이 문형배의 정치적 편향성이 인내의 한계치, 임계치를 넘어간 건데요. 본인만 모르고 있습니다. 아니면 모른 척 하고 있는 걸까요? 그건 잠시 뒤에 보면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전에 이 국민 동의청원에 대해서 잠깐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 상임위인 법사위로 회부가 됐다고 말씀을 드렸죠. 절차는 이렇습니다. 법사위로 회부가 되면 법사위에서 소위원회로 넘깁니다. 거기서 심사를 한다는 거죠. 심사를 거쳐서 이제 어, 기각이든 뭐 의결을 올리기 위해서 전체 위원회 상정이든을 하게 되는데요. 물론 소위에서 기각시켜서 전체 위원회 의결까지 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법사위 위원장이 누굽니까? 그 악명도 높은 정청래입니다. 정청래. 네? 아, 거기다 법사위도 뭐 과반 이상이 민주당이 장악을 하고 있죠. 그렇게 되면 어찌 되겠습니까? 아마도 그 소위에서 기각시킬 확률이 구십구 점 구구구, 아니 백 퍼센트겠죠. 뭐 자기한테 유리한 청원은 말도 안 되는 것들 다 청문회를 열었지 않습니까? 민주당의 유리한 청원들이요. 그런데 자, 이게 어떤 의미를 갖는 걸까요? 십삼만 삼천삼십일 명. 저는 두 가지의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첫 번째로 우리 자유애국 시민들의 의식이 점점 깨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 여당이나 변호사 같은 전문가가 한 게 아닙니다. 아, 그랬으면 이미 홍보하고 난리가 났겠죠. 자기네들이 했다고. 그게 아닙니다. 이거는 일반 자유애국 시민이 참다 못해서 분노의 청원을 한 겁니다. 이제 우리 자유애국 시민들이 더 이상 참지 못하게 됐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청원에 대한 동의 숫자입니다. 아까 제가 오만 명 적은 숫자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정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국회에서 오만이라는 숫자를 기준으로 제시를 해놨겠죠. 이 숫자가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두 시 십오 분까지 십삼만 삼천삼십일 명인데 이게 이루어진 게 불과 일주일 만입니다. 이게 만약에 삼십만, 오십만, 백만을 넘어서면 어떻게 될까요? 헌재 상당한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바로 국민 여론이 형성되고 있는 것이죠. 자, 여러분들 이런 부분들이 진정한 미니 정치 아니겠습니까? 여튼 문형배가 이 사실을 알아야 할 텐데요. 모르는 척하고 있겠죠. 이 사람들 주특기니까요. 아무튼 존경합니다. 우리 자유애국 시민 여러분. 자, 다음은 문형배 관련 내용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난 시간까지 저희가 상세히 아주 자세히 보도를 해드렸는데 그래도 남은 게 있더라고요. 그만큼 문제가 많은 사람이라는 거죠. 자, 문형배 지난 이천십구 년에 헌재 재판관으로 임명이 됐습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헌재 재판관 인사청문회를 거치죠. 그때도 문형배 논란이 너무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역시 글로 문제가 됐습니다. 참 글쓰기 좋아해요. 문 작가, 작가나 하시지. 자, 이 글은 문형배가 쓴 글입니다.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법 연구회 회원이 지지하는 대법원장이 취임을 하셨고 어, 대법원장을 지지하고 법원의 중요 부분을 구성함으로써 주류에 편입된 이상 이제는 기존 주류의 잘못을 되풀이해서는 안 된다. 여기서 어, 되게 이상한 말을 합니다. 박시환 정신으로 함께 나아갈 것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글을 느-, 어, 읽으시면서 분위기가 좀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저는 제가 뭐 좀 이상한지 모르겠지만 아주 흥분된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하, 누가 됐고 우리도 이제 뭐 나가야 될까. 여기서 말한 저 대법원장 바로 김명수였습니다. 우리법 연구회와 국제인권법학회 회장을 지낸 대표적 좌파 김명수가 이 문재인에 의해서 대법원장으로 임명이 된 겁니다. 이때 그 기대감을 보이면서 쓴 글, 얼마나 희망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취임하셨고 구성함으로써 주류 일원에 편입이 된 이상 우리가 주류가 됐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 사법부가 망가지게 되고 좌파 카르텔의 시작인 바로 그때였던 겁니다. 자, 이 글은 이제 우리도 주류가 되자, 가자! 뭐 이런 느낌이죠. 그런데 이 글, 그 당시에도 삭제가 됐습니다. 문형배 주특기, 글쓰기군요. 그게 좀 문제가 된다 싶으면 몰래 고칩니다. 수정하고요. 그게 좀 더 심하다 싶으면 아예 삭제를 해버립니다. 뭐 에스엔에스 계정 폭발시키듯이요. 저 때는 왜 삭제를 했을까요? 이유는 바로 저 아래에 있는 박시환 정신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박시환이 누군지 아십니까? 저도 어, 이게 누굴까 하고 한번 자료를 준비하다가 찾아봤는데 전 대법관이더라고요. 그리고 진보, 아니 좌파, 대표적인 좌파 판사로 아주 유명했던 사람입니다. 사법 파동까지 일으키게 한 장본인이고요. 자, 이 사람이 어, 우리법 연구회에 쓴 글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이 박시환 전 대법관이 쓴 글인데요. 이천오 년에 이 우리법 연구회 논문집에 쓴 글입니다. 우리 모임은, 그러니까 이 우리 모임은 어, 우리법 연구회란 얘기입니다. 우리 모임은 법원 내 여러 연구 모임처럼 회원들의 실력 향상이나 역량 증진 등의 개인 발전을 목표로 하는 모임이 아니답니다. 아니다. 법원 내에 문제의식을 가진 회원이 이상, 문제의식과 이상을 가진 회원이 모여서 재판 과정 또는 사법 운영에 참여함으로써 법원, 법족을 이상적인 방향으로 변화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는 단체가 아닌가 생각한다. 그러니까 우리법 연구회는 학술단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 본인이 커밍아웃을 한 거죠. 대법관이.
자, 여기서 이상적인 방향입니다. 또 어디 있습니까? 저기 문제의식. 그럼 문제의식과 이상이 뭘까요? 그냥 한마디로 법원을 장악하고 좌경화시키겠다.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당시 인사청문위였던 장제원 자유한국당 의원이 지적을 했습니다. 사법부를 장악하겠다는 의미냐? 계속 집요하게 물어보니까 뭐 떠듬떠듬거리다가 시인까지 했습니다. 당시 청문회에서 청문 내용입니다. 아, 장제원 전 의원이 얘기했는데요. 아까 그 박시환 정신, 운운하는 걸 삭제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걸 가지고 지금 지적을 하고 들어오는 겁니다. 왜 블로그에 글 쓰고 삭제하나? 왜 그렇게 비겁하냐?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주 중요한 발언을 합니다. 판사이기 때문에 국민에 대한 도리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삭제를 했다. 아, 그러면 국민을 먼저 생각했으면 쓰질 말았어야죠. 예? 지적받으니까 아, 이게 국민에게 잘못한 거라고 생각이 뒤늦게 든 거예요? 그러니까 삭제를 해버린 겁니까? 주특기? 자, 그러니까 장제원 전 의원이 또 헌법재판관이면 블로그에 그렇게 글 많이 쓰지 말아라. 이렇게 하니까 알겠습니다. 블로그를 안 쓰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참 그런데 제가 뭐 이렇게 말씀까지 드리기 좀 그렇지만 변명 참 기가 막히죠. 왜 국민에 대한 도리입니까? 정말 국민에 대한 도리를 생각한다면 자기 자신이 이번 탄핵 재판을 맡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좌측으로 편향되고 아니 아예 나 좌파다라고 외치고 다녔던 자가 어떻게 제대로 된 재판을 하며 그것도 대통령 탄핵 사건의 재판장을 맡습니까? 얼마 전에도 탄핵을 외치던 사람을 팔로우해서 논란이 됐지 않습니까? 공정한 재판 가능해요? 절대 하지 않죠. 아무튼 문형배 글 안 쓰겠다고 했잖아요. 하지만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글 써댑니다. 아무튼 그 순간만 모면하기 위한 대답이었던 거죠. 자, 보시죠. 헌재 재판관이 된 뒤에 또 독후감 여든여덟 편, 팔십팔 편을 작성을 했다고 합니다. 그것도 업무 시간에 아, 굉장히 뭐 책을 좋아하시는 분이구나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헌재 도서관에서 빌린 책들 업무와 무관하지 않다. 무슨 책을 읽으면 업무와 무관하지 않을까요? 재판에. 그리고 블로그 글은 휴식 시간에 십 분 정도 작성을 했는데 왜 문제가 되는지 이해가 안 된다. 이렇게 밝혔다고 합니다.
뭐 책이 어디에서 났을지에 대한 원천 봉쇄로 헌재 도서관 언급을 했고요. 뭐 일본 어, 기행도 이렇게 변명을 막 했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뭐 국민의힘 십 년 만에 막 출연시키고, 예? 국민의힘이 타임머신 타고 곧 그때 열렸나 봐요. 자, 그리고 어, 업무 시간에 글 썼다고 할까 봐 휴식 시간에 십 분만 썼다, 이렇게 했습니다. 아유, 그런 거 두려우면 쓰지 말죠. 왜 이렇게 찌질한 변명을 해댑니까? 헌재 재판관이란 사람이, 아, 또 심지어 권한 대행이죠. 자, 아주 자유로운 영혼입니다, 이분. 자, 일반 공무원은요, 십 분이든 일 분이든 이랬다 적발되면 징계예요, 징계. 하도 높으신 헌재 재판관직 하고 계시니까 잘 모르겠습니까? 또 업무 시간이면 십 분은 해도 되나요? 안 되죠. 여튼 내로남불 전형입니다. 좌파의 전형이고요. 또 이천십사 년에 이런 발언도 했습니다. 그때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 있었어, 썼습니다. 통진당 해산이 결정이 됐는데 이 통진당 해산에 대한 안타까움을 표시했습니다. 사법의 정치화를 경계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사법의 정치화는 지금 본인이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사법의 정치화를 막기 위해서 지금 우리 자유애국 시민들이 이렇게 막고 있는 겁니다. 자, 문형배. 지금 이런 모든 비난을 나몰라라 하면서 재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티비에서 생중계되는 재판 진행 모습 좀 보셨죠? 어떻게 느끼셨습니까? 제가 봤을 땐 답정너로 정해놓고 속전속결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자기가 재판장이니까 퇴임이 얼마 안 남았지 않습니까? 사월 뭐 십오일인가 십팔일인가 그렇던데요. 자기 마음대로 뜻대로 마무리하겠다는 속내인데 역시 너무나도 편향된 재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사일 탄핵심판 오 차 변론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문형배는 증인신문을 일 인당 구십 분으로 제한을 했습니다. 속전속결로 진행을 한 거죠. 그리고 변론이 마무리될 무렵에는 국회 측 정청래 단장의 이야기는 들어주면서 윤 대통령 측 변호인들의 이야기는 단칼에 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자, 보시면 뭐 이제 증인을 신문을 마치고 증인이 뭐 돌아갈 때 정청래 국회 측 단장이 아, 재판장님 이야기를 한 번 더 확인하고 보내드려도 될까요? 했더니 네, 그, 뭐 그렇게 하시죠. 아주 바로 이렇게 친절하게 해줬습니다. 하지만 윤 대통령 측의 윤갑근 변호사가 이 말을 합니다. 한번 보시죠.
재판장님, 저희 삼 분만 질문할 시간을 주시면 안 될까요? 했더니 냉정하게 말합니다. 아닙니다. 돌아가십시오. 이 돌아가십시오는 증인을 돌아가시라 한 말이죠. 그러자 윤 변호사가 그러면 한 가지만 물어보겠습니다. 대꾸도 안 합니다. 한 가지만 물어보겠습니다 했더니 재판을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상황을 누가 공정하다고 하겠습니까? 이건 백이면 백 다 봐도 공정하지 않죠. 저희가 어, 영상이 이 장면이 없어서 그래픽으로 처리했습니다만 정말 냉정하게 말하는 게 너무나 느껴졌었습니다. 저게 공정입니까? 답정해놓고 속전속결해야 하니까 모든 걸 빨리 마무리하고 싶겠죠. 어, 지난 사 일 그 탄핵 심판 오 차 변론은 이진우, 여인형, 그리고 홍장원 이 세 명이 증인으로 나왔습니다. 신속한 진행을 한다면서 한꺼번에 부른 건데 헌재는 증인 한 명당 신문 시간을 구십 분으로 제한했습니다. 문형배는 주신문 삼십 분, 반대신문 삼십 분, 재주신문 십오 분, 재반대신문 십오 분 이렇게 짧게 하고 재판부가 필요하면 보충신문 하겠다 이렇게 밝혔고요. 또 윤 대통령의 직접 신문도 금지했습니다. 시간 걸린다는 핑계로요. 문형배는 증인에 대한 신문은 양측 대리만 하는 것으로 정했고요. 본인이 희망하면 증인 신문 끝난 뒤에 의견 진술할 기회를 드리겠다라고 말을 했지만 기회는 주지 않았습니다. 아, 윤 대통령 측은 뭐 반발을 했겠죠. 자, 보시죠. 변호인단이 입장을 내놨는데 하루에 여러 명 증인 신문하는 건 방어권을 제한한다. 그렇죠. 졸속 심리로 이어지게 된다. 맞는 얘기 아닙니까? 자, 이런 사실을 방관한다면 헌재 재판관들, 우리 국민들의 국민적 분노에 직면하게 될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또 이어서 증인 신문 시간이 지나치게 제한되고 있으니까 앞으로 주 일 회 심판 정도로 해달라. 그러면서 방어권을 충분히 보장해달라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또 그리고 윤 대통령 측은 또 야당을 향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무속인 관련된 얘기인데 국회 청문회 불렀죠. 무속 프레임을 씌우고 있다고 비판을 했습니다. 한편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국민의힘 윤상현, 김민전 의원을 만났는데요. 이 자리에서 민주당이나 좌파는 강력하게 카르텔을 형성하고 집요하게 싸우고 있지 않느냐며 우리는 모래알이 돼서는 안 된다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조금 더 강력한 자세 견지가 중요한 게 아니냐 식의 우회적인 말씀이라고 윤상현 의원이 전했는데요. 어, 벌써 이렇게 우려했던 불공정 재판이 이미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 자유애국 시민들 또 많은 애국자분들이 이 재판을 막고자 했던 것입니다.
문형배는 판사의 양심이 있다면 정말 자진 사퇴만이, 자진 사퇴만이 나라를 구하는 것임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문형배는 아웃! 이제 그만 집에 갑시다. 내려갑시다. 자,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편안한 주말 보내시고요. 저희는 월요일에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